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경상북도는 영덕군 대진해수욕장에서 청소년 캠핑 축제인 2018 국제청소년 캠페스트의 시작을 알리는 개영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청소년연맹이 주최하고 경상북도와 여성가족부, 영덕군이 후원하는 이번 행사는 20여 개국 200여 명의 해외 청소년들을 포함해 5천여 명의 국내외 청소년들이 참가하는데요. 모험, 상상, 호기심, 환경이란 주제로 영덕군의 아름다운 자연과 바다를 배경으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영덕의 푸른 바다와 하얀 백사장 대자연 속에서 꿈과 열정을 마음껏 분출하길 바란다며 많은 친구를 사귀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